DnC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원장입니다. 요즘 병원에 췌장염으로 이제 입원을 하는 아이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과거에 췌장염 환자들의 경우에 혈장 치료를 해서 효과를 실은 제법 많이 봤던 경험들이 많았는데, 최근에는 저희가 혈장 치료를 이제는 해줄 수 없는 그런 안타까운 소식을 제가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그런 거를 대안할 수 있는 치료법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어, 관련된 논문이 지금 이미 발표가 돼서 나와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줄기세포 관련된 치료를 하는 건데, 과거에 뭐 지금도 마찬가지고 줄기세포 치료를 하게 되면은 이제 각 병원에서 그 랩을 운영을 하면서 거기서 줄기세포를 배양을 해가지고 그 줄기세포를 주사로 주고 뭐 이런 식으로 치료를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제 제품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동물게 아니고 사람 줄기세포를 가지고 만든 치료제인데, 우선적으로 세포막을 제거를 시킨 거기 때문에 면역 거부 반응이 별로 없다라고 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보통 염증을 잡고 그 세포를 재생시키고 하는데 이제 효과를 가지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티스템이라고 하는 제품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주사제제로 나와 있는 거죠. 요게 탈모 요런 거 심한 친구들에서도 요 제품을 이렇게 크림으로 되어 있는데 그거 바르면은 털 많이 나고 이러한 것들은 예전부터 얘기가 있었는데, 췌장염에서도 요즘에는 이러한 치료들을 이제는 시도를 하고 있다. 뭐 모든 췌장염에서 사용을 할 거는 아니지만 조금 중증도의 복막염이 동반된 췌장염 환자라고 하면은 과거에 혈장 치료가 필요했던 아이들은 최근에는 이러한 치료로 대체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 논문을 보면은 백사십오 마리 정도가, 어, 이 시험에 참여를 했고, 그 요 줄기세포 치료를 같이 받은 아이들이 육십삼 마리, 그렇지 않은 그냥 기존 치료만 했던 아이들이 팔십이 마리 정도가 돼요. 그래서 평균 결과를 쭉 보면은 생존율에 있어서 이 줄기세포를 맞은 아이들의 생존율은 구십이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일반 치료만 했던 아이들의 그 생존율은 사십육 퍼센트. 이렇게 따지면 거의 더블의 차이가 나는 거죠. 어, 보통 염증성 사이토카인이 막 분비가 되고 이것 때문에 폐염증으로 진행되고 염증이 너무 심해지고 괴사성 췌장염으로 넘어가고 이런 것들이 그 안 좋은 췌장염의 안 좋은 수순이 되는데, 어, 요 티스템 줄기세포 치료를 해주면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그 방어 효과가 꽤 있는 거기 때문에 좋은 치료의 대안으로 저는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물론 모든 췌장염 환자가 이 치료를 해야지만 낫는 거는 절대 아니에요. 기존 치료만으로도 좋아지는 친구들은 많이 있다. 다만 아이들이 심각한 상황이거나 그렇지 않으면 입원이 너무 길어지고 치료의 반응이 좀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과거 혈장 치료 대안으로서 이 방법을 시도해 볼 수 있다라고 해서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안녕.